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주님께서 주십니다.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주야로 묵상함으로 주님께 의의 병기로 쓰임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일 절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떨어지리라. 삼 절에서 십사 절은 말세 징조에 대한 기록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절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은 환난을 이길 수 있는 지혜에 대해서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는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은 가장 큰 환난에 대한 기록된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 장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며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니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 사람이 너희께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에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리하리라. 죽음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라. 일 절에서 팔 절에는 세상 끝날의 징조에 대한 기록입니다. 예수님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성 헤롯 대왕 헤로데 일 세입니다. 유대인의 한심을 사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한 것입니다. 수십 년에 걸친 공사였고 헤롯이 죽은 후에도 공사가 계속되어 성전은 이전보다 웅장한 외관으로 단장되었습니다. 제자들은 그러한 성전의 그 모습을 보았지만 예수님은 그 안에서 행해지는 의미 없는 종교의식을 보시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떨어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재림의 날과 세상 끝때의 징조는 거짓 그리스도의 출현, 전쟁, 기근, 지진 등이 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어, 특별히 예수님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하시며 재난인 소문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당부하십니다. 세상 끝이 가까울수록 성도는 하나님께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대로 삶을 살면서 깨어 기도하며 영광스러운 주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사 절은 끝까지 견딜 이유에 대한 기록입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예수 믿는 사람이 미움받고 환난당한다고 합니다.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 미혹하며 불법의 판을 친다고 예수님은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사랑이 식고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그러나 성도는 끝까지 견뎌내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변절하지 않고 인내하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근거는 부활의 주님이 죽음의 권세를 잡고 있는 사탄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고통의 상황에 즉각 개입하시지 않는 이유는 복음이 온 세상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지금도 세계 도처에 핍박받는 성도들이 있지만 구원 완성을 향한 하나님의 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온 교회의 주인이고 천하 만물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보이는 성전의 건물이 무너지는 것보다도 더 슬퍼해야 하는 것은 한 영혼이 멸망받는 것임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어느 자리에든 천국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이며 예수 믿는 믿음으로 끝까지 견뎌 구원의 영광을 얻어야 될 것입니다. 주위를 둘러보며 환경을 보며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올려다보며 우리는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전 파괴와 전 우주적 재림에 대한 예언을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에 기록하여 주셨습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은 유대 지역에 임할 환난에 대해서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방신을 위한 제사가 드려지는 것은 비극입니다. 유대인은 주전 백육십칠 년 안티오코스 사 세 에피파네스라는 이방왕을 통해 이런 비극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성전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도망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유대 지역에 임할 위기를 미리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때 성읍에서 벗어나 산으로 도망하고 물건을 가지러 집에 들어가지 말라는 말은 재난이 매우 다급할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예루살렘은 로마 군대에 포위되어 큰 환난을 겪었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성전은 더는 안전한 곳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위해 환난의 날들을 줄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에는 마지막 때의 사탄의 강명한 천사로 가장 택하신 자들을 미혹한다고 합니다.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가 큰 표적과 기사로 현혹할 때는 분별하라고 합니다. 어떤 이들이 그리스도가 광야 혹은 골방 같은 특정한 곳에 있으니 가부족과 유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전 우주적인 사건으로 나타나기에 그런 말에 미혹돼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번쩍이는 번개를 모든 사람이 보듯 독수리가 하늘을 빙빙 돌며 그 아래에 잡아채려는 목표물이 있다는 것을 알듯이 예수님의 재림은 모든 사람이 분명히 아는 방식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마지막 때일수록 성도는 기이한 기적이나 표적을 따라가면 아니 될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며 순종하며 오직 진리의 말씀을 따라 분별해야 될 것입니다. 닥쳐올 환난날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 주십니다. 택하신 이들을 위해 전무후무한 환난의 날들을 감하여 주신다고 합니다. 자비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까지 거짓과 이단이 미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미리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더 온전히 알아가기를 우리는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식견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 임재 가운데 우리는 충분히 임해야 머물러야 될 것입니다.
일 절에서 십사 절에 대한 찬양, 새 찬송가 칠십 장, 통 칠십구 장 피난처 있으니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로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네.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가사만 올려드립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성전 파괴와 전 우주적 재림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여기에 대한 찬송 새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통 삼백육십삼 장 시련과 극복에 대한 찬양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경배에 대한 찬양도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세상 끝날의 징조에 대해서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까? 구 절에서 십사 절에 환난 때 끝까지 견딜 이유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까? 성전 파괴와 준 우주적 재림 예언에 대해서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까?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유대 지역에 임할 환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까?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은 재림 전 우주적 사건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까? 이 말씀을 알았다면 또 이웃에게 전해주는 축복자가 되시기를 축복하며 또 말씀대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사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이에 대한 간증이 증거가 있다면 들려주시기를 축복합니다.